皆さん 콩콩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JLPT N5급 동사에 座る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요 한자가 다 座る로 읽는 한자인데 요 두 개는 같이 혼용해서 사용을 하지만 그래도 이 한자를 가장 많이 쓰고 이 한자는 약간 뜻이 달라요. 그리고 座る를 가지고 여러 사진 자료를 찾다 보니까 이렇게 표제어로 나와 있는 한자 각기준이라고 있습니다. 쓰는 순서 같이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흥미로운 건 이렇게 앉는 의자에 앉는 자세에 따라서 사람의 성격을 구분한다 라는 내용도 있고, 모델이 이렇게 앉아 있는 모습이나 또 아이가 앉아 있는데 요게 또 이 座る하고 또 관계된 상품 소개를 하는 그런 것도 있어요. 자, 내용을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사진 설명이에요. 姿勢が悪い人におすすめの椅子の縁座り体にいいこと 웹. 자세가, 이걸 웹은 웹이라고 읽죠. 자세가 나쁜 사람에게 추천하는 의자 모서리 앉기, 몸에 좋은 것 웹. 体にいいこと 웹라는 블로그 명으로 활동을 하시는 분의 사진과 일본 문장을 참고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립니다. 여기에 座り의 명사, 전성명사로 앉기의 의미로 이 단어 때문에 이 사진과 이 문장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앞에서 잠깐 말씀드린 대로 이 앉는 자세에 따라서 사람의 성격이 나온대요. 여기 보시면 椅子の座り方でわかるあなたの本当の性格. 의자 앉는 방법으로 알 수 있다. 당신의 진짜 성격. 요 네 가지 중에 여러분들은 어디에 해당이 되시는지, 또 이게 여성이 앉는 것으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椅子に深めに座る. 의자에 깊숙이 앉는다. 自信家で押しが強い. 자신만만한 사람이고 그 다음에 억지가 강하다. 椅子に浅めに座る. 의자 앞쪽, 그러니까 앉는 부위가 적은 거죠. 앞쪽에 앉는다. 怖がりで心配性な性格. 겁쟁이로 걱정이 많은 성격. 또 足を組んで座る. 다리를 꼬고 앉는다. 面食いで好き嫌いが激しい. 面食い라 하면 외모 중시, 즉 예쁜 사람을 좋아하는 그런 성격이고, 好き嫌い 좋고 싫음, 예, 호불호가 심하다. 호불호의 어떤 정도가 심하다. 그다음에 죄송합니다. 足を揃え背を伸ばして座る. 다리를 가지런히 하고 등을 펴고 앉는 그런 앉는 자세이신 분은 真面目で控えめな努力家. 성실하고 조신한 노력가, 예, 좀 이렇게 삼가하는 그런 태도를 보이는, 예, 노력가. 이렇게 이 사진과 이 내용을 올리신 분은 그러니까 좀 궁금해서, 예, 어떤 얘기를 할까 궁금해서 이렇게 더 찾아보고 여러분께 설명까지 드려봤습니다. 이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의 생각인지 보편적인 일본 분들의 생각인지는 뭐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座る 요 단어를 모르는 상황에서 우리나라 인터넷 또는 스마트폰으로 검색을 하시면 5단 활용 자동사로 대표적으로 앉다, 자리에 엉덩이를 붙이다, 어느 지위 자리를 이어받다, 들어앉다, 그러니까 취임하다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된다는 거죠. 각각의 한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리 좌자예요. 자리, 지위, 깔개, 방석. 기구를 설치하는 데에 좌, 예, 산이나 탑을 세는 단위로 쓰인대요. 그리고 별자리를 나타내는 자리로, 예, 뜻으로 사용을 한답니다. 다음 명사로 쓰이는 그런 모습이에요. 다음에 요 한자는 앉을 좌자예요. 앉다, 무릎을 꿇다, 대질하다, 죄입다, 죄받다, 연좌되다, 지키다, 머무르다, 자리좌석, 사물 세는 단위. 그 다음에 드디어 마침내, 잠깐 우선 저절로. 그러니까 동사, 명사, 부사로도 이 앉을 자자는 사용합니다. 이 한자는 근거 거자예요. 근거, 근원, 증거, 의지할 때 기댈 곳 의지하다, 의탁하다, 믿고 의지하다, 의거하다, 증거로 삼다, 운거하다, 차지하고 막아 지키다, 누르다, 붙잡다, 움키다, 살다, 어떤 자리에 앉다, 굳게 지키다, 가랑이를 벌리고 넘다. 예. 명사와 동사로 주로 사용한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여자 꼬마아이가 이렇게 보시면, 예, 요 파란색, 짙은 파란색 이것이 무릎 덮개예요. 근데 무려 3kg나 한대요. 座るとムズムズそわそわする子に重さで安心を3キロの安心膝掛け라고 나옵니다. 앉으면 좀 쑤시고 근질근질 또는 안절부절 못하는 아이에게 무게로 안심을 준다. 그래서 3kg의 안심 무릎 덮개 상품 광고 사진과 상품을 소개하는 글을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 사진 자료는요. 이 座る 단어에 설명하는 거에 여러 사진 자료가 추가된 게 좀 많아서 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腰痛でお悩みの方にもおすすめ。座るだけで仕事力も集中力もアップする最新チェア. 예, 이것도 광고 사진이에요. 의자 선전하는 요통으로 고민하시는 분에게 추천. 앉는 것만으로 업무 능력, 집중력도 상승하는 최신 의자. 예, アップ를 up을 アップ라고 쓰고 체어를 체어라고 씁니다. 자, 한자 획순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는데, 예, 앉을 자자는 요것만, 요 자리 자자에 요것만 쓰기 때문에 뺐고 자리 자자하고 근거거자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자리 자자는 초등학교 6학년 小学校6年生漢検5級教育漢字常用漢字 초등학교 6학년 그다음에 한자 검정시험 5급에 해당되고 교육 한자이고 상용 한자이다. 근거어자는 中学生漢検準2級常用漢字 중학생 그다음에 한자 검증 준 2급 그 다음에 상용 한자이다. 자, 쓰는 순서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근거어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붓으로 쓰는 느낌으로 쓰는 연습 몇 번 하시면은 금방 익히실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자, 사진 설명해 드릴게요. ファッション可愛らしい少女に座るの写真.
소자 패션, 귀여운 소녀로 앉는 사진 자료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사진은 健康には座るよりもしゃがむ方がいい. 건강에는 앉는 것보다, 이렇게 의자 같은 거 그냥 방바닥에 앉는 것보다 웅크리는 편이 좋아. 저는 이거는 동의 못 하겠네요. 웅크리면은 별로 건강에 좋지 않다는 생각이 저는 드는데, 자, 비슷한 단어도 설명을 드릴게요. 이 座る는 N1 이상의 단어예요. 5단 활용하는 자동사고, 자리 잡고 움직이지 않다, 침착해지다, 찍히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座る의 의자에 앉다라는, 자리에 앉다라는 의미로 着席する라는 의미로 座するかける腰掛けるかける座り込む座する座る座る 요런 단어들이 비슷한 의미로 사용이 되고요. 영어로는 sit, sit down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자, 사진.